말하면 안 나오는 겁니까?
자, 천십육 번 보세요.
아니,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삼백십팔.
천십육 번 문제는 어, 충분히 풀 수 있을 텐데 루트 삼 엑스 에이와이 더하기 b는 영이다.
육십 도잖아.
이게 이 마이너스를 지나죠?
네.
지나면 어쩌라?
대입.
대입하면 되겠고, 그 다음 두 번째 중요한 부분, x축의 양의 부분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육십 도다. 이 말을 보고 기울기를 찾아낼 수 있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무슨 말입니까? 어떤 직선이 있는데 x축과 이루는 각, 양의 방향이 이쪽이에요. 시계 반대 방향이 양의 방향이고 음의 방향이 시계 방향. 알겠어?
네.
왜 각도가 몇 도라는 거야?
육십
육십 도.
육십 도. 그러면 기울기는 보통 이것분의 이걸 기울기라 하잖아. 그래 안 그래?
네, 맞아요.
네.
이것분의 이거는 뭘 의미합니까? 탄젠트 육십 도를 의미합니다.
탄젠트.
맞습니까?
네.
네.
그래서 탄젠트 육십 도가 기울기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울기가 탄젠트 육십 도이므로 이건 암기하셔야 되죠? 탄젠트 육십 도가 얼마야?
네.
루트
삼.
삼.
삼이 된다. 요 두 가지로 문제를 풀겠다는 거예요. 먼저 기울기 먼저 할게요. 자, 기울기 구하는 방법은 분수 그리면 되죠. 마이너스 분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기울기는 마이너스 a분의 루트 삼인데 루트 삼이 돼야 되죠. 맞죠?
네.
그럼 a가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일.
얼른 집어넣어! a 대신 마이너스 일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지.
네.
그 다음에 지난달에 안 지난달에?
지난달에.
지난달에 지난달에 거래가 난다네 어쩌라네 대입하라네.
네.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그럼 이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이 루트 삼, 그 다음에 플러스 일 더하기 b가 제로. 맞아요?
네.
그럼 b값도 나오네. 이항했더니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그러면 a하고 b를 더하라 했네. 문제집에서 더했더니 정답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정답.
네.
그래서 몇 번입니까? 일 번이 정답이 된다.
일.
알겠니?
네.